저는 지금 충주에 있습니다. 3월 16일부터 3월 30일까지 충주로 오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으르렁 터보의 참맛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주행 출력, 주행 연비, 또 변속 충격, 울컥울컥 힘 딸리고 션킴모터스 으르렁 터보가 싹 다 해결해드립니다. 45일 환불 보증제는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날 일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충주에서 오픈 이벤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고요. 충주에서 진짜 으르렁 터보의 맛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연비, 출력, 주행 연비, 주행 출력 자신있게 올려드립니다. 팰리세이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이거는 제 혼자 개인적으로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원은 이렇습니다. 2022년 9월식, 키로수는 37,854km. 차가 무겁고 뒷당김이 심하고 굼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차주님들 말은 뭐 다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 제가 혼자 운전하면서 저속 구간에서 연비 올라가는 그 짝짝짝짝 올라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내 외곽도로에서 운전을 하면서 한 70km 안쪽으로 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연비가 올라가나? 뭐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오르막길도 한번 올라가 볼 거고요. 내리막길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키로수 몇 킬로 이렇게 찍혀 있는지 다 나오잖아요. 트립에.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작업은 끝났습니다. 제가 한번 쫙 타볼게요. 선생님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시동을 걸고 연비 11.8km 평균 연비, 거리가 195.2km 오셨고요. 4시간 21분 13.4km 찍으셨네요. 이걸 제가 0으로 하겠습니다. 0으로 하고, 차가 굉장히 무겁네. 타겠습니다. 여러분, 예전보다 학습 기간이 뭐 며칠 걸려요 이런 거 없습니다. 좀 구형차들, 좀 오래된 차들은 학습이 좀 걸릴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신형차들, 예를 들어서 2010년식 이상 차들은 학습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50km, 100km 안쪽에 바로 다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이 옛날에는 꺼지면 뭐 도로오니 뭐 학습하는데 지장이 있느니 이랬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관계없어요. 이제는 저희가 방식이 많이 바뀌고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타시면서. 자, 이렇게 찍으면서 갈게요. RPM 떨어지는 것도 좀 보시고, 어차피 여긴 시내예요. 시내에서 외곽으로 잠깐 나갈게요. 시내에서 이 정도에도 지금 키로수가 50km잖아요. 저기 신호는 저 앞이에요. 악셀 떼었습니다. 저 앞인데도 그냥 이렇게 갑니다. 악셀 떼었습니다. 저. 자, 이렇게 가고 끝까지 갑니다. 아마 절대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발을 띈 상태입니다. 깜빡이를 켜고 좌회전을 해서 지금 이제 벌써 10.4예요. 지금 오토 스탑이니까 시동이 꺼졌죠. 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내 차는 저 차 gliding 안 돼. 차마다 다 다릅니다. 으르렁 터보를 장착을 했다고 해서 똑같이 gliding이 다 잘 되는 차가 있고 조금 덜 되는 차가 있고 예전보다는 잘 된다. 그런데 연비 상승만큼은 똑같이 올라갑니다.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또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연비 상승이 됩니다. gliding이 좀 덜 되는데도 연비는 올라간다니까요. 상승된다니까요. 그걸 눈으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너 드라이브로 운전을 한번 해보는 거고요. 한번 여러분도 똑같이 운전해보세요. 자, 지금 제가 0.7km, 700m 오고 연비는 10.4. 자, 출발 다시. 시간은 4분 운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뭔 짓을 안 하는 걸로 <laughs> 증명으로 해서 이렇게 운전할게요. 핸들만 보여주고 앞에 좀 살짝 보이나요? 이렇게 보여주면서 운전을 하겠습니다. RPM 떨어지는 게 정말 기가 막혀요. 변속 충격이 하나도 없어요. 이 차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전 몰라요. 근데 뒷당김과 무겁고 이런 건 확실하죠. 이거는 지금 손님 차고요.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지금 여기는 60km 구간 맞고요. 제가 여러분 70km 안쪽으로 운전한다 그랬죠. 어차피 저 앞에 빨간불이에요. 또 맞죠? 한 800m 될 것 같아요. 700m? 저 악셀 떼었습니다. 60km 계속 갑니다. 자, 여기까지. 저속에서 gliding이 굉장히 잘 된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선생님은 지금 아까 키로수가 굉장히 긴 거리를 오셨는데 10, 아까 3점 몇 찍었죠.
저는 지금 1.8km 와서 13km를 찍었어요. 제가 카메라 이렇게 키면서 운전하잖아요. RPM 떨어지는 거 보세요. 기아 바뀔 때마다 톡톡 떨어지죠. 떨어지는 자체도 다릅니다. 자, 여기는 70km 구간. 차는 앞에 있어요. 똑같이 저 가고 있어요. 근데 저 앞에 또 빨간불이에요. 뭐 조정하면서 가는 거죠. 연비는 밟으면 좀 떨어지겠죠, 이렇게. 근데 또 금방 차고 올라갑니다. 제가 글라이딩 한번 해볼까요? 글라이딩. 저속에서 글라이딩 한 상태. 연비 올라가는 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기는 살짝 오르막길이네요. 그냥 자연스럽게. RPM 보세요. RPM 1500이 안 되죠? 지금 고단으로 바뀌었어요. 여기는 60km 구간. 자, RPM 안 씁니다. 1500 이하. 그죠? 여러분도 운전하는 거 똑같아요, 저도. 제가 똑같이 운전하는 걸 그냥 찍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유턴을 할 거예요. 다시 돌아갈게요. 지금 3.3km 탔어요. 돌아가면 6km 가까이 되겠죠? 자, 연비는 13.3. 시내 연비입니다, 지금. 시내 외곽 연비라고 얘기하자고요. 여기는 서울이 아니니까요. 여기는 충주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내 외곽도로라고 생각하세요. 시내 외곽도로 길이 시내처럼 완전히 신호가 많고 그런 구간은 아닙니다. 시내 외곽도로에서 60, 70 안쪽으로, 70 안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저는 지금 연비 운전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제가 지금 4.5km 주행했는데 지금 충주의 신흥공업사까지 도착했을 때 똑같이 여러분도 운전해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운전했을 때 몇 킬로가 상승되느냐, 얼마나 연비가 잘 올라가냐, 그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연비 확인시켜 드릴까요? 자, 4.8km 타고 14.5입니다. 이 차는 팰리세이드 37,000km 디젤 차량이고요. 밟으면 연비는 좀 떨어지겠죠? 그죠? 근데 그냥 나름대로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뭐 일부러 운전을 잘 하려고 노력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냥 여기 60, 70 구간에 그냥 60, 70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RPM하고 다 비춰드리는 거니까 연비 지금 상태하고. 자, 공장에 거의 다 와가니까요. 여기는 지금 시내입니다. 시내. 연비 한번 보여드릴까요? 또 이만큼 왔으니까 궁금하죠? 6.3km 찍고 오토 스탑 됐어요. 6.3km 찍고 15km. 시간은 12분 걸렸습니다. 6.3km를 타는데.
자, 출발할 때 오토 스탑이 살짝 잡는 느낌은 있네요. 자, 공장은 다 왔습니다. 자, 여기가 신흥공업사죠. 자, 도착했고요. 저는 6.7km 타고 팰리세이드 디젤 차량으로 6.7km 타고 13분 운전하고 14.7을 찍었습니다. 저는 지금 간단하게 탄 거고요. 여러분도 한번 똑같은 차량이라면 실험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타던 대로 타면서 시내에서 얼마나 상승되는지 한번 타보십시오. 네, 요거 팰리세이드 제가 운전했잖아요. 차주분이 한번 가보고 싶대요. 제가 15km도 올라가 봤다니까 잘 안 믿으시네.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거 0으로 한번 만들어주세요.
용어라는 거죠?
0으로 요 오케이를 딱 누르면 0으로 됐죠.
<laughs> 아, 네네네.
그럼 시간, 뭐 지금 갔다 오는 게 다 나오는 거예요.
예.
한번 운전해 보시죠. 편한 대로 그냥 해보실래요?
오, 네, 일단 편한 대로 해보고, 예,
예, 한번 해보세요. 편한 대로 해보셔야지 이게 연비 상승이 잘 되는지 또 알지.
예, 그렇죠.
차는 일단 뭐 이거는 무겁고 굼뜨고 잘 안 나가죠.
그렇죠.
그것 좀 먼저 얘기해 주세요.
네.
우회전 하십시오. 기어 바뀌는 것도 느낌도 얘기해 주시고요.
어, 네.
어때요?
아, 벌써 <laughs> 차가 되게 가벼워진 것 같은데요?
그죠?
네.
<laughs> 선생님 굉장히 젊어 보이셔가지고 제가 한번 찍자는 거예요.
아, 아, <laughs>
<laughs> 젊으신 분들이 감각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악셀 뛰면 이렇게 잘 굴러갔어요?
아니요?
지금 계속 굴러가죠?
네, 이거 엄청 굴러가네.
예.
원래는 좀 이제 속도가 더 떨어져서 브레이크를 잘 안 잡아.
네, 맞죠.
너무 잘 굴러가네요, 이거.
이제 좀만 이따가 좀 더 밟아보시고요. 시내 주행 많이 하시죠? 시내.
네, 시내 주행 많이 하죠.
그죠?
예,
요즘은 시내 주행에서 연비가 올려주는 기술이 있어야 되거든요. 장거리야 뭐 얼마 만에 한 번씩 타잖아요.
그렇죠.
예. 그 시내에서 올려줘야지. 자, 싹 느껴보세요.
완전 다르네요.
<laughs> 완전 다르죠?
네. 뭔가 엔진오일 되게 좋은 거 <laughs> 보면은, 예.
<laughs> 그래요? 처음에? 아, 그런 느낌 부드럽고.
너무, 예, 저는 엔진오일 갈 때쯤 됐을 때랑 또 이제 또 갈고 났을 때 약간 그게 느껴지는데,
예. 근데 선생님, 이거는 계속 그 느낌이에요. 이제 빨간불이잖아요.
예.
악셀 놔볼게요. 놓고 가도 거기까지 가요.
지금 벌써 제가, 예.
가죠?
아, 진지하게 벌써 <laughs> 섰어야 되는데,
네. 지금 선생님 이렇게 짧은 시간에 9.7을 찍을 수 있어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시내 주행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네. 저속에서 연비를 올려줘야, 평소에 연비를 아껴야지, 오래간만에 고속도로 타는데 뭘 얼마나 아낀다, 그죠?
네.
그래서 시내 쪽으로 제가 승용차 디젤, 승용차 휘발유, 요거를 완성한 겁니다. 가스차까지. 이따가 한번 쭉 밟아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조금 밟으실 거잖아요.
예.
그럼 이게 이제 변속 충격 있잖아요.
네.
기어가 넘어갈 때 그 느낌이 어떤지 평소보다 그거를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이게 원래 단수가 거의 지금이면 한 3단? 뭐 4단 이렇게까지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제 출발할 때도 막 하면서 이렇게 소리 크게 막 되면서 소리만 크고 잘 안 나가는데 이거는 거의 뭐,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제가 다른 건데 DPF 관리 때문에 달아놓은 건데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네, 맞습니다. DPF 청소할 일도 없어요.
아,
네, 쭉쭉 빼주기 때문에 저속에서도 많이 빼줍니다. 요번에 그걸 개발을 한 거기 때문에.
진짜 이게 엑셀 밟는 퍼센티지도 나오거든요.
네. 네네.
근데 보통 이렇게 가면은 한 40%에서 50%는 밟아야지 차가 이 정도로.
네. 그러니까 악셀 밟는 깊이도 다르지만 RPM도 많이 안 쓰죠.
그렇죠. 네, RPM도 뭐 거의 완전히 안 써서.
얼마나 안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최소 한 30%에서 뭐 많으면 40% 정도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300, 400 정도 RPM을 덜 써요.
네.
그래서 제가 팰리세이드가 디젤을 많이 장착을 하는데 잘 많이 못 찍어서 한번 찍고 싶어서 혼자 한번 찍어봤는데 제가 15 찍었거든요.
예. 예, 예.
선생님도 운전 잘 하시고 여기 이제 신호 없는데 이런 데 진짜 외곽 있죠.
예. 예. 그렇죠.
이런 데서는 제가 장담하는데 18 나옵니다.
예.
진짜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졌을까? 신기하네요, 진짜. 이게 너무 부드러운데.
네.
가솔린 차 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네. 유턴하십시오. 아주 그냥 이 변속이 착착 넘어가죠.
네. 네.
네.
이게 그 전엔 더 밟았, 엑셀 <laughs> 더 밟아야 되는 습관이 이렇게 있어서 유턴하거나 이럴 때나 그 평소보다 한 10%?
네. 여기로 들어가세요.
네, 엑셀 한 10% 덜 밟네요.
10%.
네, 10%에서 15%.
네.
원래 이렇게 가려면 한 30%, 40%를 밟아야 되는데
네. 이제는 악셀 뭐 살짝 발만 올려놔도 충분히.
<laughs> 지금도 뛰고 있는데 차가 계속 그냥 가니까.
아, 지금 뛰고 있어. 미리미리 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항이 없이 굴러가니까 그거를 이용하셔서 운전하시면 돼요.
맞아요. 저도 원래 좀 이제 글라이딩이라 부르나 그거를 좀 평소에 잘 해서 원래 이렇게 좀 시골에 살거든요.
네, 맞습니다. 글라이딩. 네. 속력이 많이 안 죽으니까.
단수가 안 내려가요.
남는 거 보세요. 이것도 평생 타시는 거고요. 또 선생님 차 바꾸셔도 이전 장착 되는 거니까요.
그쵸.
네, 걱정하지 마시고.
아, 네.
또 엔진이 폭발하면서 모자르는 산소를 넣어주고 보태주고 하니까 더 연비가 상승이 되는 거예요. 댁에 가시면서 연비 잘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운전이 좀 여유 있어지지 않으셨어요?
네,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죠?
원래는 이제 한 작년부터 좀 생각을 하다가 마침 딱 이제 오픈하셨다고 그래서.
아, 그러셨어요? 네, 아유, 잘 됐네요.
네,
할인도 받고, 그죠?
그렇죠.
네.
또 제 주위에서도 많이들 얘기를 하셔가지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서 조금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 운전한 게 12.7. 이것도 못 보는 연비잖아요?
그렇죠.
네.
절대 못 봐요.
<laughs>
<laughs> 절대 못 봅니다. 이건 고속도로를 타야지 나오는 <laughs> 연비이기 때문에 추천을 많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니, 장착하시는 분들이 말씀 그렇게 많이 하세요.
예.
광고가 더 필요할 것 같다고.
예.
근데 너무 사기가 많은지라, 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신뢰성 사업으로 45일 환불 제도로, 예,
아, 그죠. 저는 그거 잘 모르고 있다가 지금 여기 오기 직전에 그거를 들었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거의 여기 와서 확실히 들었는데 이렇게 길게까지 해주시는,
아, 이유는 왜 잠깐적인 느낌일 뿐이다, 플라시보다 남들은 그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플라시보가 아닙니다. 예, 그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45일을 한 겁니다. 평생 가는 겁니다.
차가 엄청 조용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순간은 뭐 최고죠?
네, 최고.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팰리세이드의 이 차주분의 목소리와 제스처가 굉장히 너무 좋아서 연비가 상승되는 것도 보고 느끼셨잖아요. 그죠? 차가 계속 들어옵니다. 네, 이게 으르렁터보의 위력이죠. 왜 그런지 아세요? 정직하게 사업하니까요. 션킴은. 신뢰성 사업으로 하니까요. 45일 환불 보증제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션킴이었습니다.